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이 왔습니다. 어, 지금 할 영상으로는 어, Windows 패스워드를 깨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패스워드를 바꾸실 때에 어, 변경하실 때 오타가 나거나 혹은 한동안 안 쓰던 피씨를 켰는데 Windows 패스워드를 몰라 가지고 참 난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쓰시는 방법이고요. 어, 지금 하는 방법은 어, 엠비알 방식으로 흔히 말하는 legacy 방식이에요. 이 legacy 방식의 P가 따로 있고 유이에프아이 방식이 따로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은 legacy 방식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패스워드가 지금 현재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요. 했는데도 패스워드가 안 맞아요. 다시 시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럴 때 어떻게 이 패스워드를 깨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준비해야 될 게 유에스비가 하나 필요합니다. 유에스비가 하나 필요한데요. 어, 요 유에스비를 만드는 방법은 어, Windows 텐이라, Windows 텐 피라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 가셔서 아이에스오 파일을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운받은 거를 부팅 유에스비로 만드시면 돼요. 자, 부팅 유에스비 만드는 방법은 제 영상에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 유에스비는 현재 제가 부팅 유에스비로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피씨에서 이 피씨를 유에스비로 먼저 꼽으세요. 피씨에다 유에스비를 꼽으시고, 일단은 꼽는다고 해서 깨지는 게 아니고 피씨를 재부팅을 해야 돼요. 자, 재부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자, 제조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자, CMOS Setup이라는 데가 들어가 있어요. 자, CMOS Setup에 들어가셔서, 자, 부팅 쪽에 가보시면, 자, 부팅 순서 정하기라고 있어요. 자, 저, 정하시면 원래는 이 삼성 에스에스디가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에스에스디로 부팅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로 또 패스워드가 걸려져 있는 Windows로 부팅이 돼버리니까 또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팅 유에스비를 위로 올려주세요. 부팅 순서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리고 CMOS Setup에 가보시면 알 수가 있는 게 엠비알로 깔려있는지 지티피로 깔려있는지는 어떻게 아냐면, 어, 지티피로 깔려있는 경우에는 여기가 에스에스디 모델이 나오는 게 아니라 Boot Manager라고 나와요. Windows Boot Manager라고 나오기 때문에 어, 그거는 어, 지티피 방식의 P를 써야 되고요. 지금은 에스에스디가 그대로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엔비알 방식, 즉 legacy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부팅 순서를 유에스비가 먼저 되도록 설정한 다음에 자, 종료를 하시고 이제 재시작을 합니다. 재시작을 하게 되면 여기서 유에스비로 그 이때부터 부팅이 이루어져요. 지금 유에스비로 열심히 읽고 있는 부분이 나오네요. 이렇게 유에스비를 열심히 읽고 있죠. 이제 유에스비로 지금 부팅이 되는 과정이에요. 자, 화면을 보시면 아직까지 유에스비로는 부팅이 아직 덜 됐네요. 자, 조금 기다리시면 자, 유에스비로 부팅이 됩니다. 자, 지금 유에스비로 가상 윈도우로 들어가는 지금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네요. 이거는 실제 하드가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메모리로 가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가상으로 돌아갔어요. 자, 시작의 프로그램에 가보시면 여러가지 이렇게 내 피씨라든지 이런 것들 쓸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알고는 계세요. 자, 패스워드가 어디에 저장이 되냐면 C에 Windows 안에 시스템 삼십이 안에 config, config 안에 샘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예, sam. 요게 Windows 패스워드가 들어가는 파일인데요. 이거를 삭제를 하시면 절대 부팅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 경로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백업 및 복원이라 있는데, 자, 요걸 실행합니다. 엔티피 더블유 에디터를 누르시게 되면, 자, 보시면 제가 아까 패스워드를 가르쳐 드린 경로가 나오죠. Windows 시스템 삼십이 안에 config 안에 sam, 예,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걸 오픈하게 되면, 자, 여기에 밑에 있는 계정들이 쭉 나와요. 자, 어느 계정에 대해서 패스워드가 걸려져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아까 처음에 할 때 우리가 했을 때는 자, user 계정이었어요. 자, 이 user 계정을 선택을 하시고 change password를 넣어요. 자, 여기서 어, 자기가 변경하고 싶은 패스워드로 넣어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 편의상 패스워드가 없는 게 Windows 로그인 패스워드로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오케이를 하시고 Save Change를 누르세요. 누르시고 엑스아이티로 빠져나가면, 자, 이 SAM 파일이 지금 변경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빠져나가시고요. 얘를 다시 다시 시작하시게 되면 이제 다시 시작하고 그 다음 유에스비를 제거해야 되겠죠, 반드시. 자, 제거하면 부팅 순서가 아까 유에스비가 위로 올라가 있었는데 유에스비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순서로는 하드로 돌아가겠죠. 자, 하드에서 이제 다시 부팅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어, 윈도우의 패스워드를 윈도우를 재설치하지 않고 어, 깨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은 수리를 위한 목적이에요. 절대로 악용해서는 안 되고 악용하게 되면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